2025년 7월 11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접지는 인체의 생리적 과정에 영향을 미친다. 가로 4 가로. 미국 대체 보완의학지 의학박사 소칼 부자 가로 2024년 10월 25일 아침 편지 앵콜입니다. 가로 좋은 아침입니다. 지난 3회의 아침 편지에 이어 오늘은 동표제의 논문의 세 번째, 네 번째 실험 내용인 인체의 접지가 갑상선의 기능과 혈청 내 포도당에 미치는 영향을 아래에 전해드립니다. 실험 3. 야간 휴식 시 인체 접지가 갑상선 기능에 미치는 영향. 34에서 60세 12명 가로 여자 6명 남자 6명 가로의 환자가 대상입니다. 그들의 체질량 지수 가로 BMI 가로는 25에서 28kg 슬래시 M2 체표면적입니다. 갑상선 질환의 증상이 없는 환자는 약물 치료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실험 절차 및 실험 시기. 실험 1 및 그림 1을 참조하십시오. 분석 절차. 갑상선 자극 호르몬 가로 TSH 가로 유리 3 요오드티로닌 가로 T3 가로 및 티록신 가로 T4 가로는 바이오 메드렉스 세트를 사용하여 측정하였습니다. 동 각각의 TSH, free T3, free T4에 대한 분석법의 정밀도 값은 4.3이었습니다. 통계 분석. 데이터는 마이크로칼 소프트웨어 Inc의 오리긴 버전 3.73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분석되었습니다. 평균 및 SEM을 계산했습니다. 결과는 표 5에 나와 있습니다. 그룹 2A 및 2B의 비교가 수행되었습니다. 2A는 기본 대상의 접지 그룹입니다. 2B는 비접지 피험자의 대조군입니다. 야간에 인체를 접지하면 유리 티록신 가로 T4와 가로 갑상선 자극 호르몬 가로 TSH 가로의 농도가 증가하고 가로 P는 0.05 가로 유리 3 요오드티로닌 가로 T3 가로의 농도는 감소합니다. P는 0.05. 실험 4. 인체의 접지가 혈청 내 포도당 농도에 미치는 영향. 피험자들 12명의 비인슐린 의존성 당뇨병 가로 NIDDM 슬래시 제2형 당뇨병 가로 환자들로 약 6개월 이상 항당뇨병 약물인 글리벤클라미드로 잘 조절되었지만 연구 당시 내과에서 식이 및 운동요법의 조언과 글리벤클라미드 용량 10mg을 투약했음에도 불구하고 혈당 조절이 잘 안되었던 환자들입니다. 가로 공복혈당 이 환자들은 내과에서 연구되었습니다. 가로 조건은 실험 1 참조 가로 모든 환자는 25% 지방, 29% 단백질 및 55% 탄수화물로 구성된 등가열량 식이요법을 받았습니다. 그 환자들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령 42에서 58세, 가로 평균 52세, 가로 성별 여성 6명 및 남성 6명, 평균 체질량지수 가로 BMI 가로는 28, 안지오텐신 가로 혈액 중 혈압상승 호르몬 가로 전환 효소 억제제의 병용 약물을 투약받고 있었습니다. 그중 접지된 그룹에서 2명, 접지되지 않은 그룹에서 2명 선발되었습니다. 실험 절차 이중 맹검법이 적용되었습니다. 한 그룹은 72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접지된 반면 두 번째 그룹은 접지 전이와 접촉하지 않고 남아 있었습니다. 24시간 후 접지된 사람들의 첫 번째 그룹에서 글리벤클라미드와 ACE 억제제 투약을 중단했습니다. 분석 절차. 포도당 농도는 바이오메드릭스 세트를 사용하여 측정하였습니다. 포도당 분석법의 정밀도 값은 2.2%였습니다. 통계 분석 데이터 마이크로소프트웨어 인의 오리진 버전 3.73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분석하였습니다. 평균 및 SEM을 계산했습니다. 결과는 표 6에 있습니다. 결과 인간 유기체의 접지는 공복 혈당 농도의 감소로 표현되는 NIDDM 가로 제2형 당뇨병 가로의 혈당 조절에 직접적이고 유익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가로 평균 플러스 마이너스 SEM 공복 혈당 10.6 플러스 마이너스 1.2 몰 슬래시 LL에서 72시간 후 공복 혈당 7.4 플러스 마이너스 0.8 몰 슬래시 L 가로으로 떨어졌습니다. 가로 P는 이꼬르 0.05 가로. 위 두 가지 실험에서 접지 안된 그룹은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0.87 증가함 데 비해 접지된 그룹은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1.062 증가하고 혈청 중 혈당량이 접지 안된 그룹은 10.8에서 10에서 4에서 10.6 정도로 변함이 없는데 접지된 그룹은 24시간 후 8.8로 72시간 후에는 7.4로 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접지 여부가 갑상선 기능 호르몬의 증가와 혈중 혈당량 감소에 확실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의미는 마지막 코멘트와 결론 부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관련하여 제가 유튜브에 올린 박동창의 맨발 건강 팁 9 당뇨의 메커니즘 땅과의 접지의 새로운 답이 송명숙님 가로 여 68세 가로를 같이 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세 번째 접지 실험인 금붕어 접지 실험 결과를 올린 유튜브 박동창의 접지 실험 4 금붕어 접지 실험 배설 활동과 역동성 수질의 현저한 차이를 올려드리니 경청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동금붕어 접지 실험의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왜 우리가 또 모든 생명체들이 접지하고 살아야 하는지를 명징하게 시사해 보여줍니다. 한편 어제 일과 후 수서 6단지 황토길에 들렸다 만난 72세 이정희 님이 혈액이 머리끝까지 뿜어져 올라가지를 못해 심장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어질어질한 증상이 있었는데 맨발 걷기 2년에 깨끗이 나았다는 증언을 해주셔서 동증언을 유튜브에 맨발 걷기 치유사례 755 심장 두근거림 머리 어지러움증 2여년 맨발로 다 사라지고 숙면 마음 평화의 행복한 생활 이루다 이정희 가로 72 가로로 올려놓았고 또 82세의 노 교수님이 어찌나 건강하고 행복해 보이시는지 동 교수님의 말씀을 맨발 걷기 치유 사례 756 맨발 2년 지상낙원을 살다 행복하고 사람이 좋고 세상이 아름답다. 긍정 수용 감사의 마음에 깊은 잠 숙면 모든 게 다 좋아지다. 서대윤 교수 가로 82 가로로 올려놓았사오니 경청들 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